할렐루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 바울의 전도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강남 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담임 목사님의 저서 어둠 속에 부르는 노래를 일부 인용하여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교도소에 갇혔기에 그의 사역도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자신의 상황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교도소에 들어온 바울은 어떻게 그 상황이 복음의 진전이 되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이렇게 바울은 빌립보서 1장 13절 말씀을 설명하면서 교도소에 갇힌 것이 시위대와 교도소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교도소에 갇힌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알리는 기회가 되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교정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교도관의 직업으로 사용하여 사회에서는 만날 수 없고 전도할 수 없는 사람들을 구치소에서 만나서 그들을 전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도소와 구치소를 복음의 황금어장이라고 비유적으로 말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로마에서 로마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불가능했지만 바울이 오히려 교도소에 들어오니 합법적으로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로마를 종일 뛰어다녀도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교도소에 갇힌 바울에게 스스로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함께 복음을 전했던 동역자 사이에도 두 파가 생겼습니다. 한 부류는 평소 바울을 시기했던 사람들로 바울이 교도소에 있는 동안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한 부류는 교도소에 있는 바울을 대신하여 복음을 전하는 데 열심을 내는 착한 마음의 순수파였습니다. 이 두 파가 경쟁하듯 복음을 전하니 가속도가 붙어 로마 전역으로 빠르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교도소에 들어올 때 바울은 어느 정도 좌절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걸어다니고 뛰어다녀도 부족한데 이렇게 손발을 묶어두시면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의구심을 말끔히 씻어버리셨습니다. 바울은 혼자 전하는 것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리 복음이 확산되는 것을 보며 탄성이 나왔을 것입니다. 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를 이루었구나. 나에게는 곡선처럼 보이는 이 일이 하나님께는 직선이었구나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는 고린도에서 사역할 당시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있었으나 전도자의 본분에 충실했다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능력 있는 전도자로 살았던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이 시간 전도자들이 피해야 할 그릇된 행동과 따라야 할 올바른 복음 선포 방식을, 올바른 복음 선포 방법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먼저 전도자들이 피해야 할 그릇된 행동으로 인간의 방법을 피해야 합니다. 본문 말씀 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본문 말씀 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사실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 할 때 가능한 한 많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려한 미사 여구나 우아한 말솜씨, 아니면 자기가 알고 있는 수많은 배경 지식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는 현장에서 이러한 모든 수단을 배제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사람들을 억지로 설득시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전도하는 목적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도록 돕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사람의 말과 수단에 의해 만들어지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지혜를 자랑할 것입니다.
반면에 성령의 능력이 믿음을 이끌어낸다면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추구했던 전도 방식이고, 이것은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는 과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있는지, 또한 사도 바울이 거부했던 아름다운 말솜씨나 화려한 기술들을 부러워하거나 사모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 한 사람이 복음에 굴복하는 길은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임을 깊이 명심해야 합니다. 전도에 앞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가 선행된다면 전도의 현장에서 죄인이 회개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두 번째는 전도자들이 따라야 할 올바른 복음 선포 방법은 오직 십자가만을 전합니다. 본문 말씀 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말씀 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방금 읽었듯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것은 오직 십자가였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전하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도를 받은 사람들이 자기의 말에 설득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사람들이 십자가 복음의 진리를 믿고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영혼 구원이라는 목적을 위해 전도 대상자들의 구미에 맞추어 복음의 핵심을 희석시키거나 과장하지 않았습니다. 종종 우리가 만나는 전도 대상자들 중에는 세속적 기대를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갇혀있는 수용자들 중에는 경제생활이 빈곤하여 영치금과 성경책을 지원받기 위하여 가짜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수용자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그 뜻을 알면서도 더 영치금을 지원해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함께 손잡고 무릎 꿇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부류는 십자가의 복음의 메시지보다 지적 호기심을 채워줄 가르침이나 자극적 간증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좋은 가르침과 간증이 복음의 메시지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르침과 간증이 복음의 진리를 손상시키는 일이 없도록 항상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한 이유는 그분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며 바른 믿음의 근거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계획하신 신비한 지혜이며 영원한 비밀입니다. 오늘 날마다 황폐해가는 이 세상에서 영원한 지혜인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지도자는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의 진리만이 생명의 길이며 그것을 물어오는 사람들에게 대답할 내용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십자가 복음은 매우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인간의 죄악을 담당하시고 돌아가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믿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은 매우 단순합니다. 또한 십자가 복음은 신비입니다. 화려한 언변과 다양한 지식으로는 이해하거나 발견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발견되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표면적인 문자를 깨닫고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감추어진 비밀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 과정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참된 구원의 역사는 성령께서 한 영혼의 심령에 죄에 대한 각성과 회개의 마음을 주실 때 일어나는 영적 사건이지 인간의 노력이나 환경 그리고 능력의 결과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전도 방법처럼 언제 어디서든 인간의 방법을 피하고 오직 십자가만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는 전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지혜와 화려함으로 꾸며진 말이 아닌 단순하고 투박한 하나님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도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몸된교회 교정선교교회와 전국 교정기관에 갇혀있는 형제 자매들과 그들을 돌아보고 있는 교도관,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세계 열방 모두가 사도 바울의 전도 방법처럼 언제 어디서든 인간의 방법을 피하고 오직 십자가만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는 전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울 동부구치소와 전국 교정기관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지금까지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일상으로 회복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니 매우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소장님을 비롯하여 모든 직원들과 갇혀있는 형제 자매들 모두가 영육간의 강건함을 회복하여 다시금 십자가 복음의 비밀을 깨닫는 은혜를 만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